화이트 핫밀 뉴욕 지부 시스템 총괄실. 맥스는 무심한 눈으로 도심이 한눈에 보이는 사무실 창문 밖을 바라보았다. 건물 최고층에서 내려다보는 시내는 뿌연 연기가 가득 뒤덮은 하늘로 인해 드문드문 건물들이 모습을 드러냈다.
어제 예상치 못한 시스템 오류가 있었다고?
정부 산하 지자체나 기업 대부분의 중요한 시스템을 에이아이가 관리하는 시대가 왔다. 세계적인 기업인 화이트 핫밀 역시 전산을 통해서 전 세계의 유통망을 관리하는 단일 시스템을 도입한 지 오래되었다. 각 지부를 통해 정보가 올라오지 않고 직접적으로 정보를 통합해 보고받고 지시할 수 있는 시스템이라 훨씬 효율적으로 적은 인원의 사람들을 통해 시스템을 관리해 나갈 수 있었다. 에이아이는 시스템 고장이 잘 나지 않는다.
무슨 오류였지?
무표정한 눈으로 맥스가 사무실로 불려온 시스템 관리 담당자를 쳐다보았다. 갑자기 찾아온 고위 간부의 중요한 손님이 첫 대면부터 어제의 뜨거웠던 이슈에 대해 말을 꺼내자 시스템 담당자가 어리둥절한 기분이 되었다. 그는 이내 고위 간부의 눈치를 보더니 차분히 말했다.
기계가 잠시 동안 전원이 멈춰버린 곳이 있었습니다.
다른 곳은?
아, 예. 동시에 다른 곳의 운행을 살폈지만 다른 이상이 있던 곳은 없었습니다.
그게 가능한가?
현재로서는 이유를 분석 중입니다. 원인을 찾는 대로 다시 보고 드릴 계획입니다.
사고가 난 곳이 어디인가?
맥스는 불만스러운 눈빛으로 시스템 담당자를 쳐다보았다.
한국에 있는 서울 에이치지부 소속 건물입니다.
시스템 담당자가 속으로 땀을 흘리며 대답했다. 그도 이런 경우는 처음이라 당황스러울 수밖에 없었다. 에이아이에 길들여진 완벽주의자 스타일의 상사는 부하의 사소한 실수에도 쉽게 업무 평점을 낮추기 일쑤였다. 손님의 표정에 따라 점점 안색이 굳어가는 상사의 얼굴을 보니 오늘은 자신의 일진이 좋지 않다고 생각했다. 상사가 부하에게 말했다.
그만 나가봐.
시스템 담당자는 재빨리 사무실을 나갔다. 고위 간부의 존재는 잊어버린 듯이 맥스는 창밖을 보며 혼자만의 생각에 빠져들었다. 기계가 하는 일에는 실수가 없다. 대부분의 결함은 사람의 실수가 만들어낸다. 아주 특별한 경우가 아니고서는. 그는 기계의 문제를 일으킬 정도의 아주 특별하고도 독특한 에너지 파장을 오랫동안 찾고 있었다.
한국이라.
강노인의 집. 식탁에 앉아 바둑알을 내려다보던 강노인의 표정은 마치 벌레라도 씹은 듯한 표정이었다. 여유 시간이 생긴 몇 달 동안 강노인의 생활에 큰 변화가 찾아왔다. 그 변화 중 하나는 그에게 다양한 여가 생활을 즐기게 된 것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는 틈만 나면 집에서 헬프미 로봇과 바둑을 두는 재미에 빠졌다. 머리가 팽팽하게 잘 돌아가던 과거와는 다르게 다시 두기 시작한 바둑은 바둑 하나를 두기 위해 오랜 시간이 소요되었다. 상대가 로봇이라 그런지 그런 그를 보채지도 않고 묵묵하게 그를 상대하는 로봇이 고마웠다. 그런 헬프미는 바둑에 대한 지식이 전무했는지 그가 바둑을 두자고 하자 처음 여러 차례 헤매는 모습을 숨길 수 없었다. 그런 로봇과의 대결에서 초반에는 강노인이 한두 번 이겨서 희희낙낙했는데 갈수록 그가 이기는 숫자가 줄어들고 있었다. 완전히 이기는 것도 아니고 완전히 지는 것도 아니기에 이기는 그 한 번의 쾌감을 위해 강노인은 날이 저물어도 계속해서 바둑을 두게 되는 것이었다. 에이아이라 그런가 헬프미 로봇은 바둑을 두는 것도 지능적이라고 강노인은 생각했다. 이번 판에는 그가 기필코 이길 거라 자신했는데 두다 보니 자신이 패할 길밖에 없다는 사실을 깨닫고는 강노인의 미간이 펴질 줄을 몰랐다. 아무리 생각해도 묘수가 떠오르지 않자 그의 손가락이 연신 식탁을 두드렸다. 한참을 고민하던 강노인은 차마 입이 떨어지지 않는 부탁을 했다.
한수만 물러줘.
강노인이 민석에게 말했다.
낙장불입입니다.
그러자 민석의 무미건조한 말투가 왠지 강경하게 들려왔다. 미동도 없이 계속 강노인을 기다리고 있는 로봇의 모습이 철옹성 같았다.
에잉, 리셋해, 리셋.
강노인이 팔로 바둑판을 어지럽혔다.
다시 해, 다시.
팔짱을 끼고 이제 어쩔 테냐는 듯이 강노인이 민석을 쳐다보았다. 민석은 그런 강노인을 쳐다보다가 다시 흐트러지고 어질러진 바둑판의 돌들을 아까의 상태로 하나씩 복원하기 시작했다.
저저 저저놈 있짓.
엄청난 기억력으로 아까의 판과 똑같은 상태로 판을 복원한 민석이 다시 자리에 앉았다.
승복하시겠습니까?
벌써 두 판째 민석에게 깨진 강노인은 팔짱을 끼고 콧방귀를 뀌었다.
흥, 이 피도 눈물도 없는 놈 같으니라고. 그거 한 판을 못 져주나. 에잉?
말은 그렇게 했지만 그는 딱딱한 기계와의 대화에서 왠지 모를 사람 냄새를 맡았다. 그를 위해 쓰레기와 로봇을 줍고 그의 여가 시간을 만들어준 헬프미가 여간 대단한 게 아닌가 느껴지다가도 이렇게 그가 고집을 부릴 때 못 이기는 척 져주지 못하고 끝까지 물고 늘어지는 게 뱁새 똥구멍만큼 속이 좁아 옹졸해 보이는 것이었다. 강노인은 민석이 단순한 로봇 같지가 않았다. 그가 기계에 통 문외한인 옛날 사람이어도 그는 자신의 헬프미 로봇이 다른 로봇과 다르다는 것을 어렴풋이 인지하고 있었다. 이런 물건이 어디 있다 그에게 나타난 것인지 인생 말년에 벗 하나가 생긴 것 같아서 그는 참 인생 알 수 없다 생각이 들었다. 강노인이 한숨을 푹 쉬었다.
그래, 내가 졌다 이놈아. 오늘은 여기까지 할란다. 흥?
오늘은 이승 영패로 제가 승리했습니다.
강노인이 고개를 획 돌리고는 자리를 뜨자 그제서야 민석이 바둑판을 정리하기 시작했다.
얄미운 놈.
바둑에서 흥이 깨져버린 강노인은 곧 멍하니 주위를 두리번거리고는 할 일을 찾았다. 창 쪽을 바라보자 깊은 저녁이 되었는지 창문 밖이 온통 어둠으로 물들어 있었다. 그는 어슬렁거리며 책상이 있는 쪽으로 걸어가 의자에 앉았다. 그리고는 책상 위를 정리하고서 옆에 있는 서랍대를 살펴보면서 물건 정리를 시작했다. 오래된 물건들을 한참 정리하던 그의 손이 멈칫했다. 그는 생각났다는 듯이 오래된 수납함 중 하나를 꺼내 바닥에 내려놓았다. 그리고는 상자를 열어 그 안에 있던 무언가를 꺼냈다. 강노인은 수분이 들어가지 않게 꽁꽁 싸매놓은 비닐봉투를 확인하고는 흐뭇한 미소를 지었다. 바둑 정리를 마친 민석이 강노인 쪽을 바라보았다. 강노인이 들고 있는 비닐을 펼치고 손바닥에 털자 이름을 알 수 없는 씨앗 몇 개가 포르르 굴러나왔다. 민석의 시선을 느낀 강노인이 민석을 쳐다보았다.
이게 뭔 줄 아나?
민석의 눈이 씨앗을 분석하기 시작했다. 민석이 본 바로는 평범한 민들레 홀씨였다.
이건 민들레 씨라네. 예전에는 아주 흔하고 흔한 식물이었지.
강노인은 그에게 대답을 바라고 물어본 것은 아니었다. 넋두리를 하듯이 그가 중얼거렸다.
어딜 가나 길에서 제일 흔한 것이 민들레였어. 얼마나 생명력이 강한지 뽑아도 뽑아도 어디선가 자라났지.
강노인은 씨앗을 바라보고 있었지만 그 눈은 그 멀리에 있는 추억을 회상하고 있는 듯했다.
시골 마을이건 도심이건 할 것 없이 골목 어귀 콘크리트 바닥을 뚫고 나오는 생명력이란 필요도 없이 비만 맞으면 쑥쑥 크던 잡초였는데 말이야.
그는 씁쓸하다는 표정으로 씨앗을 정리했다. 그리고서는 강노인이 서랍을 좀 더 열어 그 안을 살폈다.
오랜 시간 기본적인 의식주를 해결하기 위해 온종일 쓰레기를 줍던 상황에서 벗어나고 보니 그는 그제서야 주변을 돌아볼 여유가 생겼다. 예전에 그는 아둥바둥하며 하루를 쓰고 지쳐 쓰러져 잠이 드는 경우가 허다했고 그가 느끼는 낙이라고는 그를 따르는 강아지를 보는 일이 전부였다. 즐거움을 느끼기 위해 무언가를 했던 적이 너무 까마득하게 오래전이라 그는 남는 시간이 생기자 갑자기 무엇을 해야 할지 몰라 일순방황을 하기도 했었다. 자신에게 주어진 자유시간이 열심히 일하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았던 과거에 비추어 너무 대조된 나머지 그에게 죄책감 같은 감정도 몰려왔었다. 그렇게 자유시간에 좀 더 적응이 되고 나서야 그는 오래전에 그가 즐겨 했었던 일들을 하나둘 떠올릴 수 있었다. 과거와는 환경이 너무 변해버린 탓에 그가 함께했던 사람들은 모두 떠나가고 사는 곳도 바뀌었지만 그가 제일 좋아했던 일들은 수납함 깊숙한 한켠에 고이 간직되어 있었다. 다양한 종류의 씨앗들이 이름표를 붙인 채 보관되어 있었다.
물을 풍족하게 쓸 수 있던 시절에는 식물 키우는 일이 꽤 즐거운 일이었지.
강노인이 오래된 친구에게 말하듯 민석에게 말했다.
어느 날부터 수돗물로는 식물을 키울 수 없게 되었어. 씻을 물을 팔기 시작한 그때부터인가.
수돗물을 음수로 사용하던 시대도 끝난 지 오래였다. 방사능으로 오염된 바닷물이 결국 해양 생태계의 각종 돌연변이와 질병들을 야기한다고 판명되었을 때는 이곳 저곳에서 방사능 물질을 바다에 내다버려 이미 사태가 걷잡을 수 없이 진행된 후였다. 결국 뭍에서 나오는 물도 여러 가지 까다로운 정화작용을 거쳐야지만 몸을 씻을 수 있는 제품으로 판매허가가 떨어지는 시대가 왔다. 시중에서 여러 가지 용도로 구분되어 판매되는 물은 들어가 있는 성분도 제각각이었다. 화장실에서 흘러나오는 물은 방사능 필터를 거치고 흘러나와 몸을 닦는 용도로 사용하지 않고 오로지 청소에만 사용되었다. 생활이 이전보다는 윤택해지긴 했지만 식물을 키울 정도의 물을 그가 감당할 수 있을까 강노인은 잠시 고민해보았다. 식물 키우기는 그가 가장 즐거워하던 취미생활이었다. 민들레처럼 강한 생명력을 가진 식물이라면 적은 물을 먹고도 살아남지 않을까 그는 잠시 고민했다. 괜히 키웠다가 애꿎은 씨앗만 날리는 것이 아닌가 걱정되었기 때문이다. 이윽고 그는 결심한 듯 다시 민들레 씨앗이 든 봉투를 집어 씨앗 세 점을 책상에 올려놓았다. 그리고는 다시 수납함을 뒤지더니 민들레 씨앗을 담아놓을 납작한 접시 하나를 꺼내었다. 씨앗들을 조그맣게 자른 천 위에 올리고 먹다 남은 물을 가지고 천을 적셨다. 그 후에 어두워 보이는 검은 천으로 접시에 빛이 들지 않게 하고는 책상 한 곳에 조심히 올려두었다. 그 과정이 끝나자 강노인은 짙은 미소를 지었다.
그누가 세상이 곧 멸망해도 사과 나무를 심는다고 하지 않았던가. 아직은 그런 때가 아니니 이 민들레 씨앗도 자랄 수 있겠지.
왠지 희망적이고 낙천적인 그의 바람이 그의 가벼운 말투에 묻어났다. 다음 날 아침, 그들은 아침의 일과를 위해서 집을 나와 시내로 접어들었다. 강노인과 민석의 주위로 배달 로봇들이 음식을 실어 나르고 있었다. 황사로 시야가 좁기에 강노인은 로봇이 근처에 와서야 그 존재를 눈치챌 수 있었다. 근처에서 갑자기 다가오는 로봇은 충분히 위협적이었다. 강노인은 튀어나온 로봇을 보고 깜짝 놀라 뒤로 물러섰다. 그러나 마침 그때 뒤에서 다가오는 다른 로봇이 튀어나왔다. 강노인은 뒤에서 나오는 로봇과 부딪힐 위기에 처했다. 인간보다 빠른 근처 시력을 가진 민석의 눈은 그 상황을 재빨리 캐치했다. 그는 강노인의 뒤로 달려갔다. 황! 굉음과 함께 로봇이 튕겨져 나갔다. 몸을 웅크리고 있던 강노인은 자신이 멀쩡하자 살며시 눈을 떴다. 자신의 뒤로 민석이 서 있는 것을 보고는 그의 뒤로 돌아갔다. 생채기 하나 없는 민석의 로봇 몸에 비해 배달 로봇은 완전히 찌그러져 바닥을 뒹굴고 있는 것이 보였다. 강노인은 자신을 지켜준 헬프미 로봇에 감사하며 민석의 팔을 툭툭 손으로 쓸었다. 부딪히면서 부서지거나 망가진 부분은 없는지 민석의 몸을 꼼꼼히 살펴보는 것도 잊지 않았다. 그리고 나서 바닥에 있는 배달 로봇을 살펴보았다.
완전 박살이 났구나.
그나마 음식을 담은 보관함은 가장자리만 찌그러져 원형을 유지했다. 안에 내용물을 살펴보니 모든 과일이 들어있었다.
이런 꽤 비싼 음식이 망가질 뻔했군. 상인이 피해가 심각하겠어.
과일은 지금 세대에 와서 상당히 비싼 음식이다. 강노인은 자신의 몸이 무사하자 이제는 과일 상인이 걱정되는가 보다. 민석은 강노인 쪽으로 다가가 망가진 로봇을 살폈다. 민석이 망가진 배달 로봇을 만졌다. 그의 머릿속으로 배달 로봇의 목적지가 들어왔다. 그는 자신을 따라오는 배달 로봇들을 길 옆에 가지런히 주차시키고 과일 바구니를 망가진 배달 로봇에서 꺼내들었다. 그리고는 강노인의 옆에 섰다.
배달 목적지를 입력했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어? 우리가 대신?
강노인은 잠시 고민했다.
황사가 심해 앞이 보이지 않아 일어난 사고였다. 하마터면 그는 죽을 뻔했지만 다행히 살아남았고 그가 로봇과 부딪히지 않았다면 로봇이 박살날 일도 없었을 것이다. 어차피 한번 쓰여지고 버려지는 로봇이라 망가진 로봇은 크게 신경이 쓰이지 않았지만 과일 바구니가 맘에 걸렸다.
많이 먼가?
강노인이 민석에게 물었다.
목적지는 도보로 이십 분 거리입니다.
민석이 대답했다. 강노인은 고민에 빠졌다. 예전 같았으면 할 일도 많았을 뿐 아니라 그의 한 몸 추스르는데도 벅차서 다른 사람의 배달 음식 따위는 눈에 안 들어왔을 테지만 그는 이제 좀 여유가 생겼다.
그래, 까짓 거 우리가 갖다 주자.
강노인은 이윽고 결심했는지 민석을 따라 나서 길을 걷기 시작했다.